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튜브 수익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010년도에 처음 유튜브를 가입했고요. 처음 올린 영상은 시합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누적해서 올린 동영상의 개수는 200개가 넘고요. 현재 구독자의 수는 9200명이 넘게 있습니다. 한 달에 나오는 수익은 얼마 정도일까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. 수익 공개에 앞서서 그 수익을 가지고 이번에 차를 바꿨습니다. 기존에 있던 차는 쉐보레 말리부였습니다. 당시에 이제 디젤을 탔는데 디젤의 소음도 너무 크고 연비는 정말 좋았어요. 크게 만족하고 있었고 이제 한 등급 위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이제 이왕 타는 거 외제차 한번 타자 해서 포르쉐 파나메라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한 2억이 부족해서 포르쉐 파나메라를 못 샀고 여러 가지 고민을 했습니다. 그 중에서 그랜저를 산 이유는 과거에 이런 광고가 있었죠.
요즘 어떻게 지내냐는 친구의 말에 그랜저로 대답했습니다.
저는 이 광고를 보고 그랜저를 구입해야겠다 생각을 했었습니다. 정말 오래전 광고인데 그냥 계속 뇌리에 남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랜저를 계약하게 되었습니다. 차의 지금 현재 차값은 3,300만 원이에요. 그 3,300을 이제 달달이 5년 동안 계약했으니까 갚아야 합니다. 이제 유튜브 수익이 생기면 이 수익을 가지고 차값을 내면 되겠다라는 계산이 섰습니다.
우리 오빠 진짜 쌍남자네.
쌍남, 뭐, 아, 상남자?
이제 한 달이 되어가고 있는데 아직 이제 첫 할부금도 안 냈죠. 그럼 과연 난 수익은 얼마큼 났을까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튜디오라는 앱이 있습니다. 이 안에 이제 수익이 다 나오는데요. 네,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소셜 미디어에 보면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면 구독자 9261명 나오죠. 네, 엑스클래스 유심회라고 나와 있습니다. 네, 개요 나오고 뭐 실시간 조회수 뭐 이렇게 나오고 막 그래프가 올라가 있죠. 최근에 올린 영상들이 대한 조회수 나온다. 뭐 생각보다 조회수가 높지가 않습니다. 네, 뭐 시청 시간 뭐 이렇게 다 나오고요. 이제 제일 궁금한 수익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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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33.16달러입니다.
사쿠라네? 사쿠라야?
방금 보셨겠죠? 네, 33.16달러입니다. 이게 지난 28일 동안 벌어들인 수익입니다.
아, 몰라, 씨발, 다 좆됐어, 오빠.
33달러면 그냥 1대1로 계산했을 때 33,000원 잡고 값 3,300이라고 계산했을 때 1,000개월이 걸립니다. 그러면 1,000개월을 나누기 12로 하면 83년이 걸립니다. 앞으로 83년 동안 유튜브를 하면 그랜저 차값을 다 갚을 수가 있습니다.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그랜저는 5년 동안 계약을 했고요. 5년 동안 열심히 할부금을 갚고 83년을 더 타면 드디어 유튜브로 그랜저를 살 수 있게 된 겁니다. 와.
여러분 유튜브 하지 마십시오. 유튜브로 <laughs> 수익 낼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예. 막 아무거나 사고 이러면 안 됩니다. 예. 컨텐츠 자체가 좀 많이 <laughs> 나오다 보니까 네, 이런 결과가 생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래오래 살아가지고 계속 제 구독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좋아요, 구독, 알람 이런 거 무조건 해주시고, 그다음에 광고도 좀 오래 봐주세요. 광고 보고 광고 한 번씩 클릭해보고, 뭐 게임할 때 막 그냥 그 플레이리스트 하나 틀어놓고 막 이런 식으로 좀 해주세요. 알겠죠? 도와주세요. 83년 동안 갚아야 됩니다, 이거. <laughs> 예. 재밌는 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유튜브를 구독하는 주 타겟층이 누구냐 라고 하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. 네, 남성이 100%입니다. 여자는 안 본다는 거죠. 연령대 이렇게 됐고 주로 대한민국에서 많이 보고 있네요. 남성 100%! 오로지 남자들을 위한 채널입니다.
남자한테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.
남성 여러분들 출근할 때, 퇴근할 때, 밥 먹을 때 무조건 보기 바랍니다. 나름 이거 영상 찍는다고 진짜 고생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예. 편집도 많이 하고 있고요. 83년 동안 유튜브를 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유튜브 하지 마세요. 혹시 제 차 인수하실 분 손 연락주세요. 우리 서로 다 오래오래 살아서 계속해서 유튜브 구독해주시고 좋아요, 알람, 댓글 남겨주세요. 왜 유튜브는 알고리즘 오류도 안 나서 제 채널을 공개해주질 않을까요? 뭘 하면 빵 터질 수 있을까요? 댓글 좀 주세요. 뭐든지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